자, 1학년, 2학년 학생 중이니까 1학년, 2학년 학생이 합쳐서 지금 몇 명인지는 모르고 있는 상태죠. 전문교사에게 상담을 받은 사람은 30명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전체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전체 30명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게 1학년이 있고 2학년이 있는데 합쳐서 얘네가 30명인데 1학년은 남녀가 1학년이 X명이라고 놔보세요. 그럼 2학년이 Y명이라고 하면은 X명, Y명 더해서 30명이야. 그리고 X명에서 1학년은 남학생이 40%니까 0.4x. 그러면 남학생이 40%면 이 X명 중에 여자는 60%, 말은 안 써있지만 60%, 40%. 자, 2학년은 Y명인데 남학생이 30%, 남자, 여자 0.3Y, 0.7Y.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 중에서 뽑은 한 명이 남학생일 때 그랬으니까 남학생일 때 얘네 둘이죠. 남학생일 때 0.4x 더하기 0.3y. 그 학생이 1학년일 확률 0.4x. 이거는 5분의 2다. 그럼 얘는 2x는 0.8x 더하기 0.6y. 그러면 1.2x는 0.6y. Y는 2x. Y에다가 2x 넣고 따라서 x는 10, y는 20. 얘들아, 이거 꼭 할 줄 아셔야 돼요. 지금 36번. 자, 다시 볼게요. 1학년을 X명을 놓고 Y명, 2학년을 Y명을 놓고 이 중에서 남자는 40%, 그럼 여자는 60%, 마찬가지 2학년 30%, 나머지 70%. 그럼 더해서 30명이고요. 그리고 요 중에서 1학년 1학생의 비율, 요게 5분의 2다. 이렇게 푸시면 X랑 Y가 나오겠죠. 자, 37번. 이거는 무슨 상황이냐면 매출 목표액을 달성하는 확률이 달라져. 즉, 비가 왔을 때 달성하는 경우와 비가 오지 않았을 때 달성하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 비가 온다 0.6 확률, 비가 안 올 확률 0.4. 근데 이 확률이 달라지죠. 비가 오면 달성 확률이 0.99, 비가 오지 않을 때는 0.3. 그래서 문제에서 이거 두 개 더한 게 답이 되겠죠? 자, 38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빨간 공을 꺼낸 사람이 이기는데 A, B 순서대로 뽑아. A, B, A, B 이런 식으로. A가 이길 확률, A가 처음에 이기거나 아니면 세 번째 이기거나 이런 식으로 돼야 돼. A가 첫 번째 이길 확률은 빨간 공을 꺼내면 되니까 5분의 2 해서 이기면 끝. 끝나버리겠죠, 그냥. 근데 A가 여기서 이기려면 계속 여기서 파란 공이 나와야 돼. 5분의 3, 그 다음에 4분의 2 하고 마침 여기 빨간 공이 나와야 돼. 3분의 2 하면 끝나버리죠. 그럼 빨간 공이 두 개니까 여기서 끝나는 거고 더 이제 하진 않아. 이게 세 번째에서 빨간 공이 나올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세 번째에서 나오려면 파란 공, 파란 공, 파란 공, 파란 공이 되는데 파란 공 세 개밖에 없어. 그래서 안 돼요. 이게 두 개 더한 게 답이 된다. 자, 그 다음 얘는 두 학생 중에서 한 학생만 공연을 관람할 확률. 그러면 A, B가 있으면 얘가 공연 관람, 얘가 아닌 경우, 얘가 아닌 거, 얘가 관람하는 경우. 그러면 7분의 1 곱하기 5분의 3, 7분의 6 곱하기 5분의 2. 요렇게 풀어서 두 개 더하시면 되죠. 자, 적어도 한 명이 승부차기에 성공한대. 그럼 전체 확률에서 둘 다 실패하는 걸 빼면 되겠죠? 0.2 곱하기 0.4. 답은 이게 0.08이니까 0.92가 되겠네요.